안녕하세요. 돈되는 알짜정보 돈버는 다락방입니다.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어느새 우리들의 삶에서 항상 필요한 존재가 된 스마트폰. 하지만 스마트폰이 느려진다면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순간이 오죠. 이러한 상황에서 굳이 새로운 폰을 구입할 필요 없이 스마트폰을 빠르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직접 사용해보고 검증한 스마트폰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시작해볼까요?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할수록 저장 공간이 차고 그러다 보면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불편함을 느끼시죠. 매일 쌓이는 사진과 동영상 파일들은 정리하지 않으면 용량이 부족해져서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평소에는 잘 정리하지 않아서 이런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카오톡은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점점 더 많은 저장 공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사진, 동영상, 대화 내용 등이 많아지면서 공간을 차지하는데 수시로 정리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정리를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스마트폰을 원망하실 때가 많죠. 가장 빠른 해결 방법 중 하나는 카카오톡 캐시를 삭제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10초 만에 할 수 있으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캐시를 삭제하면 삭제한 만큼의 용량이 확보됩니다. 캐시를 삭제해도 주고받은 사진이나 동영상들은 삭제되지 않으니 안심하고 진행하세요. 우선 카카오톡 채팅방 하단 오른쪽에 3개 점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을 보면 톱니다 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습니다. 또는 채팅방 상단 오른쪽에 설정을 클릭하면 전체 설정이 나옵니다. 설정에서 아래로 내리면 기타가 있고 거기에 들어가면 저장소 관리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캐시 데이터를 삭제하면 용량이 추가로 확보됩니다. 사실 어르신들 스마트폰은 기종도 저장 공간이 매우 작기 때문에 이렇게 캐시 데이터 정리만 해주어도 잘 돌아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혹시 이렇게 해도 안 된다면 다음 단계로 가보세요. 2. 데이터 삭제로 카카오톡 용량 줄이기 하는 방법. 이 방법은 삭제하면 복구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 없는 사진, 동영상만 삭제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더보기로 들어가면 서랍이 나옵니다. 서랍 속의 사진, 동영상이 날짜별로 잘 정리가 되어 보여집니다. 여기서 버려도 괜찮은 파일을 선택해서 휴지통을 눌러주면 됩니다. 3. 하루에 한 번 휴대폰 끄고 켜기. 이 방법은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휴대폰 자동으로 끄고 켜기만 해도 빨라집니다. 위의 방법들이 귀찮다면 하루에 최소한 한 번은 스마트폰을 껐다가 켜기만 해도 빨라집니다. 끄게 되면 사용 중인 앱들이 모두 중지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휴대폰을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이상 저장 공간 부족과 느린 스마트폰으로 고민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돈되는 알짜 정보, 돈버는 다락방이었습니다.